안녕하세요. 이루튜브의 실쌤이에요. 네, 오늘은 요일별 운동 시작할 거예요. 우선 첫 번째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운동 시작할게요. 네, 첫 번째 동작은 브릿지예요. 양쪽 발 골반 넓이 십일자 바닥에 붙여서 무릎 세워주실 거고 양손 바닥에 내려놓으실 건데 어깨 말려있지 않도록 쭉 펴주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후 호흡 내쉬면서 엉덩이부터 말아서 브릿지 엉덩이 올라가실 거예요. And 천천히 등부터 굴려서 엉덩이 내려놓고 이 동작 총 십 회씩 이 세트 해볼게요. 시작! 하나, 후, 내쉬면서 엉덩이 조이고 and 천천히 내려오시고 이때 무릎 흔들리지 않게 허벅지 힘주세요. 둘, and down. 셋, 엉덩이 조이고 복부 힘주시고 and 넷, and 다섯, 내쉬면서 후, and 여섯, 올라오고 일곱, 후, 엉덩이랑 복부 더 힘주세요. 여덟, 아홉, 열, 허벅지 흔들리지 않게 허벅지 힘주시고 and 한 세트 했어요. 오 초 휴식. 오, 사, 삼, 이, 일. 두 번째 세트 갈게요. 시작. 하나, and 둘, and 셋, 내쉬면서 후 올라오시고 넷, 이때 어깨 쭉 바닥에 붙여주실 거예요. 다섯, and 여섯, 올라오고 일곱, 무릎과 무릎 벌어지지 않도록 허벅지 힘주세요. 여덟, 아홉, and 마지막 열, 올라온 상태에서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내려오실게요. 네, 두 번째 동작은 플랭크예요. 양쪽 손 삼각형 만들어서 주먹 쥐시고 팔꿈치 내려놓으실 거예요. 양쪽 다리 쭉 뻗어서 발가락 heel up 하신 상태로 딱 붙여주실게요. 뒤꿈치 붙여주시고 엉덩이 너무 떨어지거나 우뚝 솟아있지 않도록 일자로 평평하게 복부 힘주실 거예요. 어, 이때 날개뼈 올라가지 않도록 평평하게 펴주시고 고개 일자로 만든 상태에서 일 분 유지할게요. 일 분씩 두 세트 갈게요. 준비 시작!
십 초 지났어요, 지금. 이제 이십 초 다 돼갑니다. 이십. 복부 더 힘주시고 삼십 초. 어깨 힘 많이 들어가지 않도록 둥둥 평평하게 펴주시고 사십, 오십 초, 이제 십 초 남았어요. 네, 육십 초. 무릎 내려놓고 엉덩이 내리시고 휴식 자세. 어깨 쭉 늘려주실게요. 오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번에 두 번째 세트 갈게요. 똑같이 양쪽 손 삼각형 만들고 양쪽 다리 붙이시고 엉덩이 너무 올라가지 않게 복부 힘주시고 고개 떨어지거나 너무 들지 않도록 사선 아래 보실 거예요. 일 분 갈게요. 시작. 십 초, 이십 초. 복부에 더 힘주시고 엉덩이 떨어지지 않게 유지해주세요. 삼십 초, 사십 초, 이십 초 남았어요. 오십 초, 마지막 십 초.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무릎 내려놓고 양쪽 엉덩이 쭉 뒤로 앉으신 상태로 어깨 풀어줄게요. 후 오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복부 말아서 천천히 올라오실게요. 네, 세 번째 동작은 bird dog 자세입니다. 우선 네발기기 자세로 양손 어깨 밑에, 손목 골반 밑에 무릎 있을 수 있도록 복부 평평하게 만들어 주시고 오른손 뻗으시면서 왼쪽 다리 뻗으실 거예요. 이때 팔이나 다리 올라가지 않도록 골반 높이 유지해 주실 거고 양 손도 드실 거예요. 이때 고개 나도 모르게 들지 말고 귀 옆에 평평하게 일자 될 수 있도록 갔다가 번갈아 가면서 이때 중심이 안 잡히시는 분들은 한 번에 하시지 않고 손 먼저 올리고 다리 올리시면서 중심 잡고 버티고 내려오고 번갈아 가면서 열 번 할 거예요. 열 번씩 이 세트 해볼게요. 오른손하고 왼다리 갑니다. 시작. 하나, 시선 아래 보시고 and down. 왼쪽 둘, 왼손과 오른발 and 셋, 고개 내리시고 네, 복부 코어 잡으면서 밸런스 잡을게요. 다섯, 이때 허리 너무 꺾이지 않도록 복부 힘주세요. And 여섯, 일곱, 손과 발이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쭉 뻗어주실 거예요. 여덟, 내쉬면서 중심 잡고 아홉, 네, 마지막 열. 네, 이제 두 번째 세트 갈게요. 똑같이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있을 수 있도록 중심 잡아주시고 오른쪽부터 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고개 들지 마시고 복부 허리 꺾지 말고 여섯, 일곱, 손이랑 다리 쭉 뻗어내세요. 여덟, 아홉, 시선 바닥 보시면서 마지막 열, and 돌아오실게요. 네, 네 번째 동작은 물구나무서기예요. 그냥 기본 맨 바닥에서 하시는 게 안 되시는 분들은 벽에 대고 먼저 연습을 해볼 거예요. 양쪽 손 벽에 가깝도록 어, 플랭크 자세처럼 깍지 끼시고 이 깍지 낀 손에다가 뒤통수 딱 붙여 놓으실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벽에 가까이 가시고 오른쪽 다리 왼쪽 다리 쭉쭉 뻗어서 최대한 끝까지 피시고 오른 다리 왼 다리 올리실 거예요. 발끝 포인하시고 엉덩이가 너무 이렇게 다, 닿아 있지 않게 쭉 뻗어서 복부 힘 주시고 이십 초 버텨볼게요. 세 세트 갈게요. 복부 힘 주시고 이때 목이나 허리가 너무 아프신 분들은 조심히 내려오시면 돼요. 네, 이십 초 지났어요. 오른쪽 다리, 왼쪽 다리 조심히 일어나시고 잠깐 기다리시다가 오 초, 오, 사, 삼, 이, 일. 두 번째 세트 갈게요. 똑같이 양쪽 팔꿈치 대시고 머리 지지해 주신 다음에 다리 쭉 뻗어서 오른쪽 다리, 왼쪽 다리 쭉 뻗어서 벽에 기대실 거예요. 똑같이 이십 초 갈게요.
십 초 지났어요. 발끝 쭉 위로 뻗어내시고 내려오실 때도 한 다리 한 다리 조심히 내려오셔야 돼요. 이십 초 지났어요. 오른다리 왼다리 내려오시고 오 초 휴식. 오, 사, 삼, 이, 일. 마지막 세트 갈게요. 양쪽 손 깍지 끼시고 한 다리 한 다리 쭉 뻗어서 벽에 기대실 거예요. 발끝 포인 하시고 이십 초 버틸게요. 네, 이십 초 지났어요. 오른다리 왼다리 내려올게요. 네, 이제 맨 바닥에서 이십 초 버티기 해볼게요. 양쪽 손 깍지 껴서 뒷머리 딱 잡아주실 거고 다리 끌어올려서 중심 잡고 뻗을게요. 십 초 지났어요. 네, 조심히 오른다리 왼다리 내려오시고 세워주실게요. 네. 네, 두 번째 세트 이십 초 갈게요. 양손 깍지 껴서 머리 기대시고 다리 펴서 중심 잡고 뻗을게요. 십 초 지났어요. 네, 이십 초 지났습니다. 오른다리, 왼다리 내려오시고 일어나실게요.
거의 뭐 목에 가래 끓는 소리.
음. 네, 마지막 세트 갈게요. 중심 잡고 십 초.
이십 초 지났어요. 조심히 다리 내려놓고 올라가실게요. 네, 오늘도 운동량 잘 이루셨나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 죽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네, 십 초 가볼게요.